나오십시오. 네, 오랜만이에요. 헌법의 포괄위임 금지 원칙 아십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포괄위임 금지 원칙.
그런 원칙이 있습니다. 예.
법률로 규정할 사항을 대통령이나 부령으로 위임을 할 때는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위임의 근거가 있어야 된다. 그런 내용 아시죠?
인사정보관리단을 말씀하신 거라면 그 요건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십니다.
넘겨짚지 마시고 제가 묻는 질문에 답을 하세요.
법의, 법의 원칙을 말씀하시는 거니까요.
어때요?
법의 원칙을 말씀하시는 거니까요.
그걸 아시냐고.
예.
행정조직 법정주의란 말 들어본 적 있습니까?
말씀해 주시면 듣겠습니다.
모르십니까?
예.
몰라요?
말씀해 주, 말씀해 주시면 듣겠습니다. 아니, 그, 그 너무 기본적인 말씀을 하시는 거니까요.
헌법 구십육 조에
예.
헌법 구십육 조의 행정각부의 설치 조직과 직무범위는 법률로 정한다. 정부조직법 제이 조 중앙기관의 설치와 직무범위는 법률로 정한다. 라는 게 행정조직 법정주의입니다. 처음, 처음 들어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조세법률주의 아시죠?
법에 나온 겁니다. 예.
죄형법정주의 아시죠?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정부조직법 제삼십이 조의 법무부에 인사란 규정이 있습니까?
행정각부의 조직은 법, 법, 정부 조직법에 따라서 위임할 수 있는 규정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부 위임이죠. 정부조직법에 물었습니다. 자꾸 딴 제 질문에 그렇게 피하지 마시고 정면으로 답을 하세요.
아니, 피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이미, 이미 그 이슈에 대해서는 그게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법제처 판단까지 돼서 시행 중인 사안입니다.
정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는 알겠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법적인 근거가 있고 과거에 민정수석실이 인사혁신처에서 위임받아서 인사검증을 할 때도 똑같은 규정에 따라서 진행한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완규 법제처장의 검수를 받았다. 초록은 동색 아닙니까? 정부조직법 제삼십이 조에 법무부 장관이 할 수 있는 업무 범위에 인사가 없다 이 말입니다. 알고 계십니까?
위임은 할 수 없는 범위를 위임하는 것입니다. 해당 부서가 할 수 있는 범위라면 위임이 아니겠죠.
동문서답하고 있어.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동문서답. 정부 조직법을 물었는데 위임을 말했어요. 좋아요. 그래서 법무부 직제령에 인사정보관리단장 장관을 보임한다라고 그렇게 끼워넣게 했습니다. 물건을 끼워 팔기는 제가 봤어도 법령을 끼워넣게 하는 건 처음 봅니다. 정정당당하다면 법무부 직제령 제삼 조 직무조항에 여기에 인사라는 두 글자를 넣어야 돼. 넣지 못했잖아요. 그리고 즉 업무는 없는데 직위는 만들었어요. 이게 꼼수입니다. 이게 법치농단이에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외향은 법치를 띠고 있지만 실제는 반법치다 이 말입니다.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시겠지. 왜 법무부 장관이 대법관, 헌법재판관, 국무총리, 대통령 비서실장, 수석들까지 검증해야 됩니까?
저의 업무 범위는 객관적 일 차 검증을 해서 판단 없이 제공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의원님 말씀하신 거죠. 대법관 검증 부분은 제가 어, 밖에도 저, 설명드렸었는데 대법관에 대해서 인사검증을 저희 인사검증관리단에서, 인사관리단에서, 인사정보관리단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느 규정에 그게 있죠?
저희는 규정이 아니라 인사에서 인사권자가 의뢰하는 경우에 한해서만 일차적 객관적 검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대법관의 경우는 대, 대통령이 임명하는 직위가 아니기 때문에 제청을 받아서 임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임, 그, 그 사전에 인사 검증을 할 만한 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법관 추천과 관련해서는 저희 인사검증관리단이, 인사관리단이 검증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디에 그런 규정이 있습니까? 대법관도 정무직입니다. 총리도 정무직이고 대통령 비서실장도 정무직이에요. 어디에 그런 규정이 있습니까? 한동훈 장관 내 마음에 들면 검증 안 하고 내 마음에 안 들면 검증하는 거예요?
과거, 과거에 그러면 위원님께서 근무하셨던 민정수석실에서는 그럼 어떤 근거에서 사람들 명, 명부를 전부 대놓고 나서 검증하셨습니까? 인사검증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인사 권한을 보장, 그, 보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의뢰를 받아서 대통령이 임명하는 직과 관련해서 동의를 받아서 일차적인 검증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거기에 법적인 문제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이 업무는 새로 생긴 업무가 아니라 과거에 민정수석실에서 계속 해오던 업무입니다. 제가 이 일을 하는 것이 잘못이라면 과거 정부에서 민정수석실에서 했던 인사검증 업무는 모두 위법입니다.
틀린 말이고 거짓말입니다. 정부조직법 제십사 조에 의하면 대통령 비서실은 대통령의 직무를 보좌하기 위하여 대통령 비서실을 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통령의 직무의 가장 중요한 직무는 인사 업무입니다. 틀린 말씀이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사혁신처의 업무고요. 인사혁신처에서 그 규정에 그, 그 인사혁신처에서 위임해서 대통령실에서 인사 규정을 봐도 그래 나오지 않습니까? 대통령실의 인사 관련 어, 검증 업무를 위, 그 위임할 수 있다고 원래 규정되어 있었죠. 그 규정에 따라서 대통령실도 인사 검증을 업무를 담당했던 것입니다. 잘 아시다시피요.
틀린 말이고 거짓말입니다.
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 법무부 장관이 우리 헌법에는 국무회의를 두고 있습니다. 최고 심의의결기관입니다. 국무위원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열여덟 개 국무위원 중에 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국무총리를 검증하고 대통령 비서실장을 검증하고 대통령의 수석들을 검증할 수 있는 왕 중의 왕 일 인 지배 시대, 그걸 한동훈 장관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면 답니까? 아니라 하면 다예요?
아니, 실제가 아닌데 그걸 인정하라고 하시는 거는 얘기가 안 되는 것이고요. 객관적으로 제가 판단 없이 기본적인 자료를 넘기는 것인데 그게 뭐가 문제이신 것이며 그동안에 밀실에서 진행되던 인사검증 업무를 부처의 통상 업무로 전환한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투명성과 객관성을 높이는 일, 진일보라고 생각합니다.
잠깐 들어가겠어요.
예.
행정안전부 장관 나오십시오. 유사명 총경은 징계합니까?
그 유사명 총경의 징계 여부는 저의 직무 권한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답변드리기 어려운 사안입니다.
하나의 쿠데타 수준이라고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배부른 밥투정이라고 그래요. 염장을 질릅니다. 정말로 자존심 하나로 꿋꿋하게 버티는 일선 경찰들을 대한민국의 장관이라고 하는 분이, 대한민국의 집권당 원내대표라고 하는 분이 염장을 질러요. 이게 올바른 행정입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경찰이 그렇다는 것이 아니고요. 이번 사태에 연루된 경찰관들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분들이 묵묵히 열심히 자기 일을 수행하는 다른 경찰들의 명예를 훼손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 경찰국을 만들려고 하는지 제가 압니다. 행정안전부 소속 직제 시행규칙 보면 경찰국 정부조직법 제칠 조에서 경찰청장에 대한 지휘감독에 관한 사항을 둔, 한마디로 경찰청장 지휘감독하려고 경찰국을 두는 거예요. 행안부 장관 밑에. 장관님이 대통령 명 받아서 경찰들 통제하려고, 그중에 치안사무뿐만 아니라 수사 간섭 통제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아닙니까?
전혀 아닙니다. 지금
수사 통제와 관련해서 일선의 경찰의 수사 사건에 대해서 보고도 받지 않고 간섭하고 통제하지 않을 약속하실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지금 아니 저희가 만드는 그 경찰국에서 하는 일을 구체적으로 보시고 그다음에 경찰관 지휘 규칙을 실제로 보시면 그러한 우려는 모두 해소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약속 못 드립니까? 경찰관 지휘규칙 바로 그겁니다. 대통령의 관심사항, 국무총리 관심사항, 감사원 관심사항, 그거 경찰청장한테 명해서 보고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경찰청장은 국가수사본부장을 중대 긴급 수사사건에 대해서는 예외적으로 수사본부장을 지휘할 수 있습니다. 수사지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접적으로 행안부 장관이 경찰에 수사지휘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